Once again to the AlphaGo team with a final result of 4-4-1.
4 wins for AlphaGo.
Very impressive.
Fourth Industrial Revolution. It's coming like a tsunami.
미래가 이미 스며들어 있구나.
변화가 되게 클 것으로 예상이 돼요.
화이트 칼라라고 부르는 자리는 굉장히 줄어들 겁니다.
우리나라는 뭐 준비를 잘 하고 있나요?
139개국 중에 25위예요.
문재인 정부가 잘할지 저는 모르겠어요. 제2의 박근혜가 될 수 있다.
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그렇죠.
국가의 이 4차 산업혁명, 지금 국가 전략이 있습니까? 어디로 가야 되느냐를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
4차 산업혁명적 혁신을 위해서 뭐 어떤 역할을 좀...
일하는 방식의 혁신입니다. 정책 결정 시스템의 변화입니다. 사실상 가장 중요한 요소는